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듀얼 쇼커스입니다. 소니가 스퀘어 에닉스를 사면 플스는 다시 일본 콘솔이 될 수 있다. 숫자만 보면 소니는 이미 이번 콘솔 전쟁에서 이긴 듯이 보입니다. 하지만 전체 그림은 일본 콘솔 자이언트가 원하는 만큼 그렇게 자명하지 않습니다. MS는 순수 자금력으로 플스5보다 칩 공급 부족 문제에 더 잘 대처했고 덕분에 일본에서 엑스박스 시리즈 S와 X가 플스5 판매량을 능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MS의 임박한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는 소니가 스스로 떨고 있음을 인정하게 했죠. 우린 콜 오브 듀티와 경쟁할 수 있는 걸 만들어낼 수 없다면서요. MS의 이런 판을 뒤흔드는 움직임에 소니도 몇 가지로 대응해왔습니다. 지난달 소니는 데스티니2 개발사 번지 인수를 완료했고 올해 초에는 헤이븐 스튜디오와 발키리 엔터테인먼트 같은 몇몇 인디 스튜디오도 인수했습니다. 그러나 루머대로 만일 소니가 스퀘어 에닉스를 사들인다면 그거야말로 지금까지의 노력이 사소해 보일 정도로 훨씬 중대한 영향을 줄 겁니다. 스퀘어 에닉스는 파이널 판타지, 킹덤 하츠, 드래곤 퀘스트, 니어 같은 메이저 JRPG 프랜차이즈를 내놓은 퍼블리셔입니다. 브레이브 디폴트와 옥토패스 트래블러 같은 새 JRPG 시리즈도 내놓고 있죠. 스퀘어 에닉스는 어느 모로 보나 JRPG 회사 그 자체인데요. 소니하고도 오랫동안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사실 2014년까지는 소니는 스퀘어 에닉스 최대 주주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다가 4,700만 달러 주식을 모두 팔았죠. 소니와 스퀘어 에닉스는 함께 좋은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둘의 통합은 90년대 말과 2000년대 초로의 재결합으로 느껴질 겁니다. 파이널 판타지 7부터 12, 킹덤 하츠, 베이그란트 스토리, 크로노 크로스 같은 게임들은 플스1과 플스2를 당대 최고의 JRPG들과 동의어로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러니 소니가 스퀘어 에닉스를 인수해 그 모든 시리즈를 독점 컨텐츠로 유치한다면 플스 영광의 나날을 떠올리게 할 겁니다. 일본에서 나온 가장 위대한 게임들 하면 예전에는 무조건 플스가 떠올랐었으니까요. 이 다시 일본으로의 정서는 스퀘어 에닉스가 자신의 서구 스튜디오들을 계속 팔고 있다는 사실로도 뒷받침됩니다. 히트맨, 데이어스 엑스, 시프, 툼 레이더, 기타 등등 IP를 보유하고 있던 스튜디오를 판 건데요. 그 후 스퀘어 에닉스와 서구 스튜디오들 사이가 안 좋았다는 많은 뉴스가 보도되는 중입니다. 이 상황의 주요 시사점은 스퀘어 에닉스가 몹시도 일본 디자인 철학을 갖고 있는 일본 게임 뿌리로 돌아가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소니가 그런 스퀘어 에닉스를 사들이면 소니의 역대 최대 인수가 되는 것뿐 아니라 플스의 정체성을 플스1과 플스2 시절에 유명했던 일본 중심 콘솔로 자리매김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시절만큼 극단적이지는 않을 겁니다. 플스는 이미 언차티드, 갓 오브 워, 라스트 오브 어스, 호라이즌 같은 서구 스튜디오들의 시리즈를 거느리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런 정체성의 변화는 MS의 움직임이 강요하고 있기도 합니다. 특히 베데스다 인수 덕에 스타필드 같은 대형 RPG와 차기 엘더 스크롤 시리즈가 엑스박스 독점이 됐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서구 RPG 개발사 중 하나가 플스에서 철수하는 겁니다. 2000년대 초처럼 앞으로 몇 년 안에 우린 플스 RPG라고 하면 파이널 판타지와 디시디아 같은 게임을 가리키고 엑스박스 RPG라고 하면 엘더 스크롤, 스타필드, 폴아웃 같은 게임을 가리키는 걸 보게 될지 모릅니다. 요새 RPG는 문화적으로 중요한 장르이기 때문에 이러한 갈라짐은 누가 어떤 콘솔을 사느냐에 심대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플스2와 오리지널 엑스박스 때처럼 서로 크게 다른 라이브러리 시절로 돌아가지는 않겠지만 두 콘솔이 꽤나 다르게 느껴지는 지점에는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소니와 MS 모두에게 그리 나쁜 일은 아닐지 모릅니다. 최근 엑스박스와 플스는 균질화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과거 세대에서 볼 수 있었던 서로 구별되는 독창적인 게임들을 제공하지 못하고 꽤나 안전한 루트를 밟아온 겁니다. 그러나 MS의 최근 인수들은 크게 판을 흔들기 시작했고 소니도 강제로 응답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게 플스5와 앞으로의 콘솔이 라이벌과 구별되는 정체성을 갖는데 오히려 궁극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중립적인 게이머들한테는 좋지 않은 일일 겁니다. 한쪽 콘솔을 사면 다른 쪽 게임을 못하게 될 테니까요. 윈도우 센트럴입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정말 1억 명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나? 과소평가된 간과된 사실들, 롤, 디아블로4 등등. 최근 유명한 웨드부시 게임즈 애널리스트 마이클 파처의 코멘트가 화제가 됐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1억 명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다는 얘기였죠. 글쓴이도 단도직입적으로 말해 게임 패스가 1억 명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파처가 야후와의 인터뷰 내용에서 밝힌 것들을 훨씬 넘어섭니다. 파처는 게임 패스가 현재 2,500만 구독자에서 1억 명 도달이 가능한 이유로 클라우드의 이용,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free-to-play 게임 등등을 들었습니다. 핵심은 모바일 게이머들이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1억 명을 돌파하는데 기여할 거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엔 상황에 개입할 다른 요소들도 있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의 과소평가된 측면 중 하나는 MS가 텐센트와 전례 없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점입니다. 라이엇의 전체 인게임 컨텐츠를 게임 패스에 포함시켜 무료로 풀었죠. 작년 기준 라이엇은 전체 게임에 걸쳐 1억 8천만 한 달 액티브 유저 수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액티비전 블리자드 실적의 2배입니다. 그 모든 게임은 하나도 빠짐없이 PC와 모바일용 free-to-play 게임이고 콘솔은 완전 스킵하고 있죠.
근데 올여름 엑스박스 쇼케이스에서 MS와 라이엇은 게임 패스 유저는 모든 라이엇 게임의 모든 캐릭터를 이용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바일 기기를 포함해서요. 그것들을 직접 다 돈 주고 사려 하면 꽤나 많은 돈이 들기 때문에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그 게임들을 즐기는 수천만 free-to-play 유저들에게 놀라울 정도로 경제적인 옵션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 게임이 클라우드에 추가되지 않아도 라이엇과의 이 계약 하나만으로도 게임 패스는 엄청난 우군을 얻은 겁니다. 비록 MS와 라이엇은 아직 잠재적 소비자들한테 그런 게 존재하는지 제대로 알리지 못했지만요. 아직까지는 라이엇 게이머 압도적 대다수는 그런 계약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 과정이 종료되면 MS는 액티비전 블리자드 기존 게임들도 비슷한 방식으로 게임 패스에 들여놓을 겁니다. 예를 들어 캔디 크러쉬를 플레이하는 구독자에게 추가 퍽을 제공할 수 있겠죠. 하스스톤을 플레이하는 구독자에게는 일주일에 하나씩 무료 카드팩을 줄 수도 있을 겁니다. 게임 패스 얼티밋 유저들에게는 프리미엄 배틀 패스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가능성은 끝이 없습니다. MS는 수많은 방식으로 그 자산들을 레버리지로 이용해 신규 유저들을 게임 패스로 끌어들일 수 있는 겁니다. 솔직히 MS는 아직까지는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 겨우 맛만 보여준 정도입니다. 아날리스트 파처는 인터뷰에서 MS는 옵시디언, 베데스다, 플레이그라운드 게임즈 같은 스튜디오를 사들였고 하이 퀄리티의 게임을 꾸준히 내놓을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2022년은 이 방면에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황량한 해였습니다. 비교해 만일 넷플릭스가 이런 식으로 컨텐츠 가뭄이었다면 넷플릭스는 치명적인 타격을 받았을 겁니다. 그러나 게이밍은 조금 다릅니다. 바로 과금할 수 있는 다양한 길이 있기 때문이죠. 게임판에는 액세서리 licensing, merchandising, in-game 구매, add-on, battle pass 등등 온갖 과금 요소가 있고 바로 그건 넷플릭스가 자기들 비즈니스에 끌어들이고 싶어하지만 어려움을 겪는 것들입니다. 넷플릭스도 뭔가 돌파구를 위해 자신들의 구독자에게 약간의 게임을 제공하고 있지만 그걸 이용하는 넷플릭스 구독자는 1% 미만입니다. MS는 최근 수익 보고 자리에서 게이밍 비즈니스 일부 영역의 수익이 감소했다고 알렸습니다. 포트나이트나 콜 오브 듀티 같은 게임에서 in-app 결제가 준 탓이었죠. 하지만 MS는 동시에 그들의 정기구독 서비스가 이번에도 성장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무척 인상적인 일입니다. 올해 꼭 해봐야 할 진정한 킬러 컨텐츠가 게임 패스에는 없었는데도 계속 성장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은 2023년과 그 이후부터는 극적으로 달라집니다. 정식 발표됐거나 유출된 자료를 봤을 때 앞으로 엑스박스에 들어올 게임들의 목록은 실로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앞으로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내놓을 디아블로4와 새 생존 게임들까지 고려하면 게임 패스는 적어도 한 분기에 하나의 메이저 게임을 출시할 수 있는 위치에 올라섭니다. 넷플릭스의 핵심 독점 드라마와 비슷한 방식으로 구독자 수를 늘릴 수 있는 겁니다.
넷플릭스가 이번 분기 투자자의 기대를 뛰어넘을 수 있었던 이유는 거의 전적으로 기묘한 이야기 시즌4의 놀라운 성공 때문이었습니다. 스타필드, 페이블, 엘더 스크롤 6 같은 게임이 나오면 우린 게임 패스에서도 비슷한 실적 보고를 듣게 될 겁니다. 앞으로 나올 콜 오브 듀티 게임들도 같은 방식으로 게임 패스 구독자를 솟구치게 할 거고요. 이거 말고 구독자가 치솟을 요인은 또 있습니다. 바로 게임 패스 패밀리 플랜입니다. 몇 주 전에 공개된 이 플랜은 최대 5명이 25달러의 게임 패스를 함께 이용할 수 있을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게임 패스 얼티밋이 15달러인 걸 고려하면 미친 듯이 싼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넷플릭스가 했던 것과 비슷한 전략이죠. 올해 전까지는 넷플릭스는 마케팅 목적으로 계정 공유를 상당히 눈 감아줬던 겁니다. MS는 무료 계정 공유를 허락하진 않지만 적당한 가격에 공식 계정 공유를 제공하려 하는 겁니다. 이 패밀리 플랜 하나만으로도 게임 패스의 유저 베이스는 수천만 명이 더 늘 수 있습니다. 출시 예정 게임들, 라이엇과의 계약, 클라우드를 이용한 모바일 게이밍 등등을 하나도 고려하지 않아도 말이죠. 또 전 세계에는 현재 30억 명의 게이머가 있습니다. 아직 글로벌 infrastructure는 헤일로 인피니트 멀티를 클라우드로 모두에게 안정적으로 제공할 수 있을 만큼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수백 개의 게임들이 이미 적당한 연결만 있어도 지금 당장 극도로 잘 돌아갑니다. 글로벌 인터넷 속도는 꾸준히 빨라지고 있고 MS의 애저 클라우드는 이 약속의 새 게이밍 월드에서 좋은 포지션을 잡고 있죠. 그러니 게임 패스가 앞으로 1억 명 유저에 도달할 수 있다는 파처의 말은 100% 맞습니다. 핵심 메이저 게임들 없이도 이미 2,500만에서 3천만 구독자를 달성한 걸 보면요. 모험러의 새로운 모험입니다. 장만월이 쓰러지질 않아. 제목 그대로입니다. <gasps> 시리가 죽으면 끝난다. 와, 죽었어. 야, 설마 여기 이 허접한 곳에서 나 게임이 지금 터지나? 빗나감! 빗나감! <laughs> 진짜 약오르겠다, 진짜. 빗나감!
Happy to oblige.
<laughs> 쟤네들 제일 진짜 절망스럽겠다. 도대체 저 새끼 뭐야? <laughs> 쓰러지질 않아, 여기서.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